동물 다큐를 보다가 오리가 익사하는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어지간한 새들은 꽁지 쪽에 기름샘이 있어서 방수 기름이 분비되는데 이거를 널쩍한 부리로 온몸에 발라야 물에 뜰 수가 있다. 보통 오리들은 틈만 나면 구석구석 정성을 다해서 바르는데 게을러서 자꾸 미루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깃털이 물에 풍덩 젖어서 아차 할 때는 늦는다고 합니다. 푸드덕 푸드덕거리다 꼬르륵 하는 거예요. 아무리 큰 은혜가 주어져 있어도 받아들이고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당신 말씀으로 늘 풍요롭게 해주시고요. 또 오늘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 삶을 새롭게 해주시기를 바라십니다. 어떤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갑니다. 근데 어쩐 일인지 뿌린 씨가 어떤 것은 길에, 어떤 것은 돌밭에, 가시덤불 속에, 또 어떤 것은 좋은 땅에 떨어졌습니다. 우리나라 농사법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데요. 우리나라는 먼저 밭을 갈고 돌을 골라내고 이랑과 고랑을 만든 다음 씨를 뿌리지만 팔레스티나 지역에서는 먼저 씨를 뿌리고 나서 밭을 갑니다. 그들의 농업 문화였으니 제자들은 이해가 쏙쏙 되었을 거예요. 비유에서 나오는 씨는 하느님의 말씀이고 밭은 인간의 마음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인간의 네 가지 마음을 대한 비유를 시작하십니다. 첫 번째로 사람 중에는 길바닥 같은 딱딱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개는 배움이 많거나 자기 가치관이 뚜렷해서 하느님 말씀이 들어갈 틈이 없는 사람입니다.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보면 그런 건 좋아하는 사람이나 믿으면 되지 나한텐 얘기하지 마라 하고 외면하는 아주 완고한 부류입니다. 딱딱한 흙덩이로는 도자기를 빚을 수 없습니다. 물렁물렁하게 반죽이 되어야 도자기를 빚을 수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도 딱딱한 상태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부드러운 생각을 가져야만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으니 일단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은 듣더라도 진지함이 없이 건성건성으로 듣고 맙니다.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돌밭과 같은 울퉁불퉁한 마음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마음을 열고 말씀을 받아들이긴 하지만 그 마음에 뿌리를 깊게 내리지 못해서 신앙이 오래가지 못하는 부류입니다. 조그만한 어려움이나 시련이나 갈등이 있으면 성당부터 안 나가 버리는 사람입니다. 성당 다니는 사람이 왜 저 모양이야? 신부가 왜 말을 저딴 식으로 해? 하면서 상처를 쉽게 받고 또 쉽게 신앙을 버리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의지가 약해서 결심을 하고도 실천을 하지 못합니다. 결심했다가 자기가 손해를 볼까봐 무서워 실천을 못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원천적으로 희생을 감수하는 일입니다. 왜 내가 이런 일을 해야 돼? 생색도 안 나는 굳은 일을. 그러다가 서운한 소리를 한번 들으면 금방 성당을 안 나옵니다. 내가 왜 저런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해야 되냐고. 신앙이 있는 사람은 그런 사람을 바꿔놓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앙갚음을 하는데 사랑으로 앙갚음하는, 그것도 아주 얄미울 정도로 사랑으로 앙갚음을 합니다. 이 미운 놈한테 떡 하나 더 준다라는 생각으로 더 잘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시덤불과 같은 마음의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들은 말씀을 받아들이긴 하지만 재물이나 세상 것들에 대한 유혹 때문에 신앙의 정신대로 나누지 못하고 쌓아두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은 주일 미사는 꼬박꼬박 지키고 자기 건강이나 취미생활은 충실하게 영위하지만 봉사활동이나 단체활동을 할 시간을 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아직까지는 세상이 중심이 되어 매사에 자기 위주로 계획하고 실행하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열매까지는 맺지 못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걱정이 많습니다. 더 많이 가지려고 하기 때문에 쓸데없는 머리를 많이 써야 됩니다. 더군다나 가시덤불의 특징은 금방 자라난다는 겁니다. 뽑아도 잘라도 금방금방 자라납니다. 그래서 정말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소유, 지배, 권력, 명예욕은 뽑아도 뽑아도 쑥쑥 자라나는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네 번째 부류의 사람은 좋은 땅과 같은 마음을 지닌 사람. 이런 사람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이것을 실천해서 그분 주시는 은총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어느 땅에 속하는 것 같으세요?
우리는 모두 다 좋은 땅입니다. 하느님께서 빚어주신 당신의 모상대로 당신의 영, 숨을 불어넣어 주신 그 땅인데 나쁜 땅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다 좋은 땅인데 문제는 가꾸지를 않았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씨앗을 주시지요. 열매를 직접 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열매는 우리가 가꿔야 하는 것. 하느님의 은총과 인간의 협력이 어우러져서 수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예로부터 농사짓는 농부를 세 가지로 나눴는데, 첫째는 게으르고 무책임해서 논밭에 잡초를 가득 자라나게 하는 농부, 이를 일컬어 하농이라고 했습니다. 둘째는 알뜰하고 부지런해서 알곡을 착실히 기르는 농부, 이를 중농이라고 부릅니다. 셋째는 농사의 근본이 되는 흙을 항상 가꾸는 농부, 이를 상농이라고 불렀습니다. 좋은 토양을 만들려고 이른 봄부터 엄청 신경을 쓰고 작년 겨우 내내 묵혀둔 퇴비를 왕창 뿌리고 날씨가 조금 풀리면 퇴비와 함께 땅을 완전히 갈아엎고 그 과정에서 나오는 비닐 돌들을 다 골라내고 갖은 정성을 기울인 좋은 토양과 적당한 일조량과 강수량이 합쳐졌을 때 그 가을 백 배, 예순 배, 서른 배의 결실이 거두어집니다. 우리는 저마다 인생이라는 농장에서 농사를 짓는 농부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심은 것을 거두게 될 겁니다. 많이 심고 잘 가꾸는 사람은 많이 거둘 것이고, 적게 심고 가꾸지 않는 사람은 적게 거둘 것이고, 아무것도 심지 않은 사람은 아무것도 거두지 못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누구나 열매를 맺는 삶을 살길 원하지만 봄에 씨를 뿌리지 않으면 가을에 거둘 것이 없습니다. 밥을 먹지 않고 배부를 수 없고 공부를 안 하고 성적이 오를 수 없습니다. 심지도 않고 거두려는 어리석은 사람이 돼서는 안 되고, 노력하지 않고 행복해지길 원하는 뻔뻔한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이 말은 말의 의미를 깨닫는 사람, 이해하는 사람, 경청하는 사람, 순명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모두 귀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숙련된 자동차 정비공은 차의 소리만 들어도 어디가 고장났는지를 알고, 훌륭한 지휘자는 백 개의 악기 속에서 틀린 음 하나를 잡아냅니다. 그렇게 되기까지 얼마나 수고하고 땀을 흘렸을까?
배움이 많지 않은 어르신께서 성경 말씀을 장절까지 다 외우시고 그 뜻을 이해하고 계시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정말 귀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좋은 땅을 주셨고 좋은 씨앗을 주셨는데 우리는 그 땅에서 말씀을 듣고 믿고 실행함으로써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하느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열매를 풍성히 거두는 한 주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